자, 형 안녕하세요.
제가 형이에요?
예, 형 이거 얼마에 올리셨어요?
아, 이거 30만 원이에요.
예, 예. 저 학생인데 10에 해주세요.
아니, 10만 원에 안 돼요. 그리고 학생도 아닌 것 같은데.
아, 형, 저 진짜 학생이에요. 밑에 이거 스봉이랑 우아기 보세요. 저 이거 게임기 살려고 이거 도란스도 샀단 말이에요. 예, 예, 도란스요.
도란스요?
우리 집 지금 110V라서 이거 샀어요. 게임하려고 집에 TV도 샀는데.
TV가 뭔데요?
골드스타요.
골드스타요?
예, 예, 금성.
뭐야, 학생 아니네.
아, 저 student 맞아요. 학생 맞아. 깎아주세요.
아니, 게임기가 뭔지는 아세요?
아, 잘 알아요, 형. 줘보세요. 아이고, 진짜. 이거 100, 220 겸용이네. 도란스 괜히 샀구나, 내가. 어떻게.
노안도 있어요?
아니, 노안 아니요. 진짜 학생 맞아요. 깎아주세요, 형.
아니, 못 깎아준다고요. 그리고 학생도 아닌 것 같아요.
형, 이거 봐봐요. 졸업 앨범도 있잖아요, 중학교.
앨범?
예.
근데 왜 흑백이에요?
예? 아, 이거 게임 사고 빨리 애들이랑 놀러 가야 된다고요.
그래요. 어디 가는데요?
자연농원.
자연농원이요?
예, 자연농원 놀러 가야 돼요.
아, 아니네요. 저리 가세요.
아, 형, 나 진짜 막 깎아줘.
아, 왜 그러세요?
아, 깎아, 나.
아, 학생 아닌 것 같은데 저리 가세요.
이봐, 젊은이 일로 와봐. 너 애매비도 없어, 이놈 새끼야! 이 정도 했으면 깎아준 신용이라도 해야지! 저기, 형, 이거 캠코더 올리셨죠, 형?
제가 형인가요?
예, 형, 이거 얼마에 올리셨어요, 형?
아, 이거요? 이거 30만 원.
예. 저 학생인데 저 방송반에서 이거 꼭 필요해서 산단 말이에요. 이거 할부로 해주세요, 그냥 형. 36개월 할부로 해주세요.
36개월? 그럼 한 달에 얼마를 받아야 되는 거야?
예, 예. 제가 계산해드릴게요, 형. 6에 4에.
주판 뭐야, 학생 아니네.
아니에요, 학생이에요, 형.
진짜 학생 맞아요?
예, 예, 진짜 학생이에요, 형.
그럼 차도남이 뭐예요?
차가운 도시에
오, 남보원?
넘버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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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형?
학생 아니네요.
아, 진짜 학생 맞아요, student 형. 아, 저번에 첨성대 수학여행 가서 찍은 사진도 여기 있단 말이에요, 형.
첨성대 수학여행?
예, 형. 아,
뭐야, 첨성대 사람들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아, 뭐 학생 아닌 것 같아. 왜 그래요?
이거 빨리 가져가서 우리 누나 콘서트 이거 촬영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누구 콘서트요?
아, 국민 여동생 있잖아요.
뭐 아이유?
아니요, 김완선.
김완선?
예.
뭐 언제적 가수예요?
아, 좀 빨리 학생이 주세요, 형. 이거.
아, 안 돼요.
아, 형, 아, 형, 아, 야.
안 된다고. 아, 왜 그래요? 아, 진짜.
이봐, 젊은이! 내가 누군지 알아? 김완선 누나 팬클럽 삐에로는 우리 보고 있지. 일기 팬클럽 회원이야. 어디야, 여기니까. 예, 복덕방입니다. 예, 예, 500에 30이요. 지금 갈게요.
이번 제대로 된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삼촌, 삼촌, 삼촌 이거 스쿠터 올리셨죠?
제가 삼촌이에요?
삼촌, 저 학생인데 깎아주면 안 돼. 얌! 지금 교련복도 입었잖아요. 학생 맞아요, 형.
아, 뭐야 이거? 아, 학생 아니네요. 왜 그래요?
아, 저 이거 사가지고 아버지 생일 선물로 드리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깎아주세요.
그래도 효자네.
예.
아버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97이요.
47이요?
예.
언제 나으신 거야?
저를 80에 낳으셨어요.
그게 무슨 소리, 학생 아니네요.
아, 저 학생 맞아요. 진짜 깎아주세요. 아, 저 현지인 영어 선생님한테 영어 교육도 받는다고요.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요, 형.
영어 선생님이 미군이야?
예. 안드레아스 중령님이세요. 예, 진짜 학생이에요.
학생이라고? 완전 듣보잡인데?
어이, 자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놈 새끼야! 듣보잡! 너 내가 듣보잡 모를 것 같아, 이놈 새끼야! 듣고 보니 잡곡밥?
예?
이놈 새끼야!
잡곡밥?
야, 어른이 이렇게 욕보면은 좀 깎아주는 신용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놈 새끼야! 이 새끼가 뭐야? 저 김양아, 오늘 오토바이 없이 배달 가야겠다. 그래, 월남 참정용사 다 모였냐? 그래, 그래, 지금 간다 그래. 삼촌, uncle, uncle.
제가 삼촌이에요?
예, 저 이거 믹서기 올리셨죠?
예, 제가 올렸는데.
저 학생인데 10에 해주세요.
학생 맞아요?
예, 저 학생 이거 보이스카우트 옷도 입었잖아요. 얼마 전에 미국 잼버리 대회 나가서 미국 대통령한테 표창도 받았어요. Student 맞아요.
표창 받았어요, 확실히?
예, 예.
잠깐만, 미국 대통령이 존 F 케네디인데.
예?
아, 어디서 거짓말이에요. 학생 아니네.
아니요, 저 국제 정세가 어두워서 그래요.
말도 안...
좀 파세요. 10에 해주세요.
아, 안 돼요.
아, 이거 믹서기 사서 여자친구한테 지금 요리해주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생일 선물로.
아, 여자친구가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68이요.
68이요.
예, 연상이에요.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자꾸 안 팔아요. 가요.
아, 저 요리 잘하는 남자가 되고 싶다고요, 형.
뭐 요생남?
야,
왜래?
너 이놈의 새끼 뭐라고 그랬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이놈의 새끼야!
왜요?
요생남? 어른한테 요생남? 너 내가 요생남 모를 줄 알아? 요새금 새끼야, 남일 아니야? 너는 너무한 거야, 이놈 새끼야! 넌 애미애미도 없어? 내가 이거 구하려고 동묘를 몇 바퀴를 돌았냐?
아.
동묘를.